안녕하세요. 중고차 돋보기에서는 딜러 전산을 통한 투명한 가격 공개, 하부 리프트 검수, 시운전, 도막 측정, 스캐너 진단 등 고객님께서 믿고 구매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중고차 돋보기 이중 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뉴 봉고쓰리 킹캡 초장축 차량입니다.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, 키로수는 만 육천 킬로미터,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열선 시트와 사이드미러 열선, 그리고 블루투스 옵션, 내비, 후방 카메라, 차선 이탈 방지가 들어간 차량입니다. 옵션도 굉장히 많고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방문하시게 되면 시운전, 하부 리프트 검수, 도막 측정, 스캐너 진단, 꼼꼼하게 돋보기처럼 차량을 살펴봐 드립니다. 또한 이 차량의 경우 비대면 탁송 거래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